하이로 누나 믿지 알지 맞지? 엣지관상언니입니다. 카우 인간 좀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4시입니다. 새벽 4시고요. 제가 이 시간에 영상 찍은 건 처음이에요. 근데 제가 어떤 영상을 찍을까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되게 많은 생각을 필요로 하는 일들이 요즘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늦은 시간에 이렇게 촬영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이게 잠도 안 자고 <laughs> 찍는다는 거는 제가 유튜브 촬영에 대해서 되게 진정성 있게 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일단 너무 제가 재미나게 하고 있고, 유튜브가 돈이 되거나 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돈이 크게 되는 거는 제가 봤을 땐 초창기의 이야기 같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저의 생각으로는 그런 뭔가의 이득도 좋지만 컨텐츠를 좀 잘 많이 뽑아내자 이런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단 기간 내에 이렇게 조회수나 이렇게 나의 이득만을 지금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선은 그러다가 이득이 생기면 좋겠지만 우선은 쇼츠랑 긴 영상 포함해서 1000개의 영상을 내가 1000개의 컨텐츠를 진정성 있게 만들어 보자. 그러니까 개수에 급급한 건 아니겠죠. 저의 기준에서, 상대의 기준이 아니라 저의 기준에서 이게 뭔가 타인에게 득될 것 같다. 혹은 내가 경험해보고 좋았다. 이런 거 좀 위주로 올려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유튜브 영상을 쇼츠든 아니면 긴 영상이든 1000개를 올린다는 게 저는 그렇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저는 컨텐츠가 되게 많은 사람이긴 한데 어쨌든 쉽지 않지만 열심히 하는 자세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즘에 사람들이 좀 여유가 없어진 것 같아요. 마음의 여유가. 그만큼 세상이 살기 힘들고 좀 팍팍해진 거를 사람의 그 심리와 행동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외식 같은 거 해도 제가 이제 10년 넘게 단골로 다녔던 그 뼈다귀 해장국집이 있는데 거기가 가격을 그렇게 자주 안 올리는데 최근에 갔더니 원래는 9,000원, 7,000원, 9,000원, 10,000원, 11,000원, 현재는 11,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참 우리는 고물가 시대에 살고 있다. 그래서 제가 되게 입맛이 까다로운 편인데 비싼 음식점 그런 쇼츠도 제가 올릴 수도 있지만 저렴하면서 맛있는 음식점들도 되게 많거든요. 되게 가성비 있다. 그러니까 내가 낸 돈 대비 뭔가 더 플러스 되는 그런 면모가 있는 음식점들을 이제 앞으로 쇼츠로 좀 많이 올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 일단 연애 컨텐츠고요. 제목을 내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좋은 남자의 특징이라고 할까요? 이 제목을? 여태까지 제가 소개팅을 많이 하고 혹은 이제 사귀지 않더라도 친구로 지냈었던 그런 남자들 중에서 진짜 잘 사시는 분도 있었어요. 잘 산다는 게 가정환경이 화목한 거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런 걸로 돈으로 잘 사시는 분들도 많았고 혹은 돈이 없는 그런 남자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딱히 그런 걸 신경을 크게 안 썼던 것 같아. 물론 돈이 많으면 좋죠. 옛날에 20대 초반에 제 지인 중에 돈이 많았던 지인은요, 그냥 정말 아무런, 그러니까 자기 주변 지인들한테 아무런 대가 없이 정말 크게 크게 돈을 썼어요. 그러니까 좋은 경험을 시켜준 거죠, 타인에게. 근데 이제 그거는 10년 전이고 요즘에는 이제 과연 그 지인이 그럴 수가 있을까 싶어요. 지금 현재는 연락을 안 하고 있지만 그만큼 지금 모두가 다 금전적으로 힘든 시점이 아닐까 싶어요. 물론 현재 되게 금전적인 부분을 많이 플러스화 시키는 경우도 있지만 그만큼 물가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내가 이만큼을 벌어도 물가는 점점 점점 계속 오를 수밖에 없으니까 내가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그게 부자가 아닌 거죠. 왜냐면 물가가 계속 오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좋은 남자에 대한 기준이 20대 때하고 30대 때하고 너무 다른 것 같아요. 비슷하면서도 좀 다르다. 그러니까 제가 20대 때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20대 때 같은 경우는 좋은 남자의 기준이라는 것보다는 걸러야 되는 남자에 대한 그 기준이 되게 많고 명확했긴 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제 주변에, 저는 아닌데 제 주변에 조금 여자들이 남자를 그렇게 되게 좋은 남자랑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양아치 같은, <laughs> 양애치 같은 그런 남자를 만나서 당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간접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남자 만나지 마라, 만나지 마라 막 이렇게 얘기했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얘기했는데 계속 이제 안 좋은 남자 만나고. 근데 저는 참 그렇다고 생각해요. 꼭 남자, 여자 떠나서 좋은 남자가 있으면 나쁜 남자도 있고 좋은 사람이 있으면 나쁜 사람도 존재하는데 그 두 카테고리 중에서 이왕이면 이게 참 좋다는 게 상대적이긴 한데 좋은 남자를 만나는 게 낫지 않나. 좋은 여자를 만나면 좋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걸러야 되는, 그러니까 안 좋은 남자의 기준은 내가 명확히 알겠어. 왜냐면 내 친구나 지인 여자들이 경험했던 걸 내가 너무 옆에서 잘 봤기 때문에. 근데 좋은 남자의 기준에 대해선 사실 잘 몰랐었던 것 같아. 그냥 그렇잖아요. 좋은 남자의 기준이 뭐야. <laughs> 잘해주면 당연히 좋은 남자죠. 그러니까 뭔가 내가 탁 하고 깨달을 만한 그런 거를 잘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나한테 돈을 쓴다고 해서 그게 좋은 남자일까? 당연히 좋은 남자죠. 근데 뭔가 그거 말고 또 어떤 확고한 게 뭐가 있을까라고 계속 생각하던 와중에 제가 30대 초반 때 일이에요. 제가 이제 너무 폐인 상태로, 엄청난 폐인 상태였죠. 지금 제가 옷은 이렇게 입었지만 그때 당시는 거의 너무 바쁘다 보니까 머리도 약간 반질반질 기름져 있고 막 떡져 있고 화장 당연히 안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레이저 피부 치료 받을 일이 있어가지고 그거가 약간 면역력 체계가 좀 어떻게 됐는지 피부가 막 엄청 뒤집어지고 너무 정신없이 잠도 못 자고 시험 준비하느라고 학원도 다니고 일도 하고 완전 몸이 여러 개일 정도로 바쁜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 상태로 제가 남자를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지나가다가 지방이었어요. 대구였는데 지나가는데 어떤 남자가 제가 지나가는데 문을 이렇게 열어주는 거예요. 지나가는데 이제 그 건물에 있는 그 문 있잖아요. 문 열어주는 거야. 그러고서 내가 나갈 때까지 잡아주는 거야. 문을 계속. 그러니까 놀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엄청 꾸미고 화장도 엄청 잘 이렇게 하고 옷도 예쁘게 진짜 갖춰 입고 밖에 나가서 했을 때 남자분들께서 이렇게 문 열어주신 분은 있었어요. 문 열어주신 분은 계셨는데 제가 완전, 완전 진짜 폐인. 진짜 어떤 식이었냐고 물어보면 나는 그냥 두 단어야. 폐인 상태. 그 상태에서 남자분이 문을 이렇게 열어줬다는 거에 제가 좀 충격받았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여자친구분이 있었거든요. 앞전에. 근데 이제 날 그렇게 문을 열어준 거야. 내가 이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 사람은 여자 자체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그냥 나한테 문 열어줬으니까 좋은 남자다 단순히 이게 아니라 어떤 여자가 예쁘던 못생기던 뭐 외부 조건이 뭐 내부 조건이 어떻던 특히 외부 조건 그 조건에 있어서 이 남자분은 그냥 여자를 그냥 되게 있는 그대로 자체로 그냥 되게 여자에 대한 좋은 기억이랄까? 좀 그런 게 많았나? 왜 이렇게 여자한테 이렇게 잘해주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되게 아무튼 저는 그게 되게 충격이었고 이거는 남자가 여자한테 단순히 돈 쓰는 거랑은 또 약간 다른 그런 아무튼 저한테는 너무 충격이었어요. 되게 뭔가 깨달음. 아, 이게 진짜 좋은 남자구나. 물론 남자가 여자한테 막 잘 챙겨주고 돈 쓰고 이러면은 여자 입장에서 이게 되게 좋은 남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를 넘어서서 진짜 좋은 남자는 난 내가 봤을 때 여자를 혐오하고 약간 이런 뭐 안 좋게 생각하고 그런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여자한테 돈 쓰고 이게 좋은 남자가 아니라 여자 자체에 대한 생각이 긍정적인 남자가 진짜 좋은 남자라는 걸 제가 느꼈었던 것 같고, 그 충격은 제가 말로 표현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돈이 많든 적든 남자가 진짜 좋은 남자들은요, 이해심이 많아요. 그 여자 자체에 대해서 이렇게 막 지적을 하거나 뭐 성형해라, 뭐 가슴 성형해라, 얼굴 성형해라, 뭐 살 빼라 이런 지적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을 해준다. 그러니까 살이 있어도 그걸 빼지 않고, 사실 그렇잖아요. 만나면서 살 빼라고 할 거면 굳이 그 여자를 만날 필요는 없거든요. 애초부터 그냥 다른 살 없는 여자를 만나는 게 저는 그게 더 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살 많은 여자를 만나서 살 빼라 이런 말을 할 바에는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아무튼 세상에 참 좋은 여자도 많고 좋은 남자도 많은 것 같아요. 다만 자기가 그것을 알아보는, 캐치하는 그런 안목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좋다 나쁘다 이거는 사실 개인적인 기준에서 상대적이기 때문에 자기가 추구하는 부분에 있어서 뭔가 괜찮다 좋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 상대를 좋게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제가 사주팔자나 옛날에 어릴 때 점 이런 거 용하신 분들한테 봤을 때 저보고 30살 넘어서 무조건 결혼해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30살에 깨달으니까, 좋은 남자의 특징 제대로 된 거를 30살 넘게 깨달으니까, 30살 이상일 때 깨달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왜 나한테 30살 넘어서 결혼을 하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저는 10대 때부터 일찍 결혼하고 싶었는데 2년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했을 때 아, 내가 30살 전에 결혼 안 한 게 뭔가 다행이다 싶었어요. 왜냐면 진짜 찐으로 좋은 남자의 특징을 제가 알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렇게 진정성 있는 컨텐츠를 작성을 해봤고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좋은 남자 좋은 여자 많으니까 어떤 혐오적인 그런 생각보다는 조금 상대 이성을 좀 좋은 눈으로 바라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먹고 살기 팍팍한데 좋은 생각 가지면 좋잖아요. 그래서 결론 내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결론은 잘 된다.